자, 이번 동작은요, lean forward lunge입니다. 내 몸이 앞으로 쭉 넘어진다는 듯이 나가시는 건데요. 하시는 방법은 한쪽 다리를 앞에다가 두시고요. 골반과 그 다음에 내 몸통이 다 앞쪽 방향으로 쭉 나갑니다. 이때 고개도 너무 치켜 세우진 않으시고요. 고개를 숙이셔서 그대로 밀고 나갑니다. 그러면은 이렇게 자세를 취하시면요, 여기 엉덩이에 힘이 들어오는 게 가장 베스트예요. 그렇게 자세를 취하고 계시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게 잘 되시는 분들은 뭔가 덤벨이나 캐틀벨, 바벨 다 취해도 됩니다. 어찌됐든 맨몸 동작은 이런 식으로 나가게 됩니다. 자, 반대쪽도 두시고 똑같이 나가는 거예요. 쭉 앞으로 넘어지듯이. 자, 이렇게 나가시고요. 이게 잘 되시면은 고개 너무 들지 말고 뭘 드냐? 손을 앞으로 쭉 뻗으면서요, 팔을 만세 하시는 거예요. 쭉. 오케이.